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늘의 보좌를 베푸시고 그 정권으로 만유를 통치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지난 일 년 칠 개월에 걸친 유례없는 코로나 팬데믹 재앙 속에서도 뉴욕 도성의 삼십만 한인 동포와 오백여 한인 교회와 이십만 성도들을 전능자의 그늘 아래 이만치 보호해 주신 것을 먼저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감사드리는 것은 세계의 수도인 뉴욕의 동포사회와 교계가 코비드 나인틴이라고 하는 환난의 강을 건너는 동안 뉴욕지구 한인교협이 구심점이 되어 그 어느 때보다도 가난한 자, 소외된 자, 아픈 자, 억눌린 자, 고통당하는 자들을 돌아보게 하시고 내 백성을 위로하는 사역을 역동적으로 잘 펼쳐오게 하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아직 끝나지 않은 팬데믹과의 전쟁 속에서 이 시간에도 병원 응급실 최일선에서 시민들의 치료와 안전을 위해 불철주야 수고하는 의료진들을 위로하시고 지켜주옵소서. 이번 사태로 인해서 경제적인 어려움을 당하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의 시련이 막힌 동굴이 아니라 뚫려있는 터널임을 기억하고 조금만 더 참고 견딜 수 있는 끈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제사십팔 회기 교협 회장단과 이사장의 이취임식과 시무예배를 드립니다. 지나온 세월 동안 사랑의 수고와 믿음의 역사와 소망의 인내로 달려온 이들에게는 보람과 위로를 주옵시고, 전임자의 바톤을 이어받아 새롭게 달려갈 일꾼들에게는 급변하는 시대의 소용돌이 속에서도 현실을 직시하는 통찰력과 함께 다가오는 미래를 정확히 예측하는 예지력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이 두 가지를 조화시키는 지혜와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제 오늘 밤 세우신 종을 통하여 전해주실 생명의 말씀을 기다립니다. 새 회장단과 이사진, 그리고 오늘 이 자리와 온라인으로 참여하는 성도들이 시대와 역사 앞에서 주님이 찾으시는 일꾼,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드리는 일꾼으로 온전히 무장될 수 있도록 진리의 말씀 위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순서 하나하나를 통하여 하나님 홀로 감사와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